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삼월 십일 픽업 예정인 메지로도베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딸도 가속기 고유기로 말이 정말 많은 말딸인데요. 간단하게 본다면 종반 삼 코너에 발동하는 가속기 또는 중반 최종 코너의 가속기로 둘 다 흥분 발동이 없어야 합니다. 스피드 십 퍼센트에 지능 이십 퍼센트라는 훈련 최상의 조건을 가지며 교토 경기장의 상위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선입 직선 내장에 중거리 스테 역병인 사방팔방 째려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평점으로는 가속기가 매우 좋지만 흥분이라는 조건 때문에 영 점 오 점이 깎여 사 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메지로도베르의 기본적인 성능을 보겠습니다. 먼저 잔디 A와 더트 G로 잔디를 주력으로 뛰는 말딸이며 단거리 G, 마일 A, 중거리 A, 장거리 F로 마일과 중거리가 A로 마일과 중거리를 뛸 수 있어 보이지만 고유기 특성상 장거리 개조하는 거 아니면 중거리밖에 못 뛰는 말딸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편합니다. 성장 보너스로 스피드 십 퍼센트에 지능 이십 퍼센트로 슈루젠과 비슷한 성장 보너스로 이미 수르젠 육성을 해보신 트레이너 분들이시라면 육성법을 알기 때문에 쉽게 느껴질 수 있으며 고유기를 보자면 차분하게 중반에 스퍼트 타이밍 또는 종반에 승부처 코너를 중단해서 달리면 분발해서 가속력이 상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발동 조건이 두 개인데요. 첫 번째 조건은 첫 번째 조건은 흥분 상태 영행이며 레이스 종반의 최종 코너 진입점 코너에서 챔미 기준 순위 오에서 육 등일 때 발동하거나 또는 흥분 상태 영행이며 레이스 중반의 최종 코너에서 챔미 기준 오에서 육 등일 때 발동하는 가속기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복잡하니 아래 화면으로 보자면은 조건 일의 발동 조건은 종반이 삼 코너일 경우 발동하며 조건 이의 발동 조건은 중반이 최종 코너일 경우에 발동합니다. 단 흥분이 이제까지 한 번도 발동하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스콜피오배 같은 경우에는 중반 사 코너와 종반이 가깝기 때문에 가속기가 오십 퍼센트 정도 유효로 들어가며 이런 경기장이 많이 없는데 조건 일이 메인이고 이번 스콜피오배 때문에 조건 이를 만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 흥분 조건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고유기로 호불호가 갈려도 메지로 라이온보다 순위 조건이 널널하며 찐 가속기라는 점에서 평점이 높지만 소지 스킬은 또 그렇지 못해서 인자로 쓰는 쪽이 더 좋은 종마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유효 경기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릴 여덟 개의 경기장을 본다면 삼월 스콜피오배에서 본체만 오십 퍼센트 정도 유효이며 사월 사지타리우스배에선 본체와 인자가 팔십 퍼센트로 유효이지만 본체는 장거리 F랭크로 직접 쓰기 힘든 감이 있으며 오월 카프리콘배는 단거리라 무효, 유월 아쿠아리우스배는 최종 코너의 중반이지만 늦게 발동하는 걸 노려야 해서 거의 무효에 가깝고요. 칠월 피스키스배에서는 뉴트랙 챔미의 시작이며 본체만 이십오 퍼센트가 유효이지만 키타산이나 타이신 쓰는 게 나으며 팔월 아리에스배와 구월 타우러스배는 삼 코너가 종반이라 백 퍼센트 유효로 들어가게 되지만 본체가 장거리 F여서 뉴트랙에서는 장거리 레이스를 띄워줘야 되는데 레이스를 못 뛰기 때문에 인자로 쓰는 쪽을 추천드리며 시월 제미니배에서는 유월 아쿠아리우스배와 같이 마일로서 최종 코너의 끝자락전의 중반대 발동해야 해서 힘듭니다. 여덟 개의 경기장만 본다면 세 번 정도 쓸 수 있는 말딸입니다. 인자작 좋아하는 핵가금이라면은 종마 키울 때 써도 되겠네요. 다음은 소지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스킬 첫 번째로 교토 경기장은 각성 스킬 오 레벨에 요도가 점지한 아이의 하이 스킬로서 이 스킬의 일본어를 직역한다면 웅덩이인데요. 웅덩이가 점지한 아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데 교토 경기장 스킬답게 교토 경기장 근처에 요도역이 있어서 요도 경기장으로도 불린다고 한답니다. 아무튼 그냥 교토 경기장 쌍호는 스태미나 육십을 증가하지만 교토 경기장의 네어 스킬은 지능까지 육십을 올려줍니다. 스킬 포인트도 저렴합니다. 또 이 주년 벨페 후에는 스피드 육십도 추가되며 강력해집니다. 다만 챔피언스 미팅의 교토 경기장이 내년 사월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년 패치로 이 스킬을 진화하게 된다면 스태미나, 지능, 스피드가 플러스 팔십이나 증가하는 무시무시한 스킬로 변하게 되며 교토 중거리라면은 써볼만 하겠네요. 다음으로 초기 스킬 두 번째의 경쾌한 스텝은 흰색 지구력 스킬로 중거리에서 레인 변경 시 발동합니다. 레이스 경과 십 초 이상이라는 조건도 있어서 좋긴 하지만 금색 스킬에는 한없이 밀리는 스킬입니다. 초기 스킬 세 번째의 날카로운 눈빛은 이미 네이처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각성 삼 레벨의 금색 스킬이 있습니다. 사방팔방 째려보기로 안그래도 스콜피오배 룸매치에서 네이처가 쏘아대는 역병으로 허리 예절주입시키는데 거기에 추가로 합세하게 되었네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스킬은 선입에 레이스 종반의 챔미 기준 순위 육에서 구 등이라 우승 후보가 쓰기 힘든 스킬로 사방팔방은 불발률이 있습니다. 차라리 웨딩 탑건의 매혹적인 속삭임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 스킬은 이 주년에 진화가 가능한데요. 진화를 하게 되면 속도 증가가 생기는데 종반의 속도 증가라서 가속 구간에 발동할지 모르는 위험 때문에 애매한 스킬입니다. 각성 이 레벨의 선입 직선은 선입 일 티어 스킬로 선입을 키운다면 무조건 배워두시면 되며 각성 사 레벨의 템포업은 중거리 중반일 때 전방에 있으면 속도가 증가한 해자 스킬인데요. 고유기 조건이 오에서 육 등인데 일에서 오 등일 때 발동하는 템포업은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벨페 후에는 지속시간이 영 점 구 초에서 영 점 이 초로 떡상하긴 하는데 도베르한테는 애매한 스킬입니다. 그 다음에 도베르도 히든 이벤트가 존재합니다. 이게 벨페 후인지 벨페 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걸음 확실히는 벚꽃상, 오크스, 추화상을 일 착하면 되는데 이욕 일, 스피드 육, 스태미나 육과 오기 스킬을 주는데 놀랍게도 육성 이벤트에 세 개가 다 있어서 일 착을 노려보시고 용기 한 번은 한신 제이에프 일 착을 하면 지능 십일을 줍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한신 제이에프조차 육성 이벤트라서 해자이며 동경, 이어서는 시니어급의 오사카배, 타카라즈카 기념, 엘리자베스 여왕배를 우승하고 목표 외의 시니어 지일 레이스를 이승하게 되면 스피드 이십구, 파워 이십구, 남김없임을 주는데요. 지일 레이스라면 오월 전반에 빅토리아 마일, 유월 전반에 야스다 기념, 시월 후반에 텐노상, 십일월 전반에 재팬컵 마일 씨에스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베르가 출주를 열한 번 해야 해서 육성의 공백이 조금 생기게 되는데 스파 이십구에 남김없이는 무시할 만한 수치가 아니라서 결정이 힘들어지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지로도베르의 기본적인 성능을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스콜피오배 때문에 뽑는다라는 건 차라리 코스모스 골드시티를 쓰는 게 나으며 추후 뉴트랙 때 삼 코너 종반 중거리가 좀 많은데요. 그때 인자로 준다면은 굉장히 좋을 듯 싶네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소과금 중에서 나중에 인자작 하려고 지금 뽑아가는 건 조금 힘든 감이 있어서 비추천드리고 인자작 좋아하는 중과금 이상이라면 뽑아둘만 하겠습니다. 이어서 메지로도베르와 같이 픽업 예정인 파워 서포트 카드 다이타쿠 헬리오스입니다. 먼저 파워 카드이므로 무소과금은 거르시면 되며 간단하게 성능을 보자면은 준수한 파워 성장 능력으로 일 tier급은 아니며 가지고 있는 금색 스킬이 특이한데 도주 중반에 발동하는 일 tier 속도 스킬인 탈출술과 일 주년 벨페어 좋아지는 초반 가속기 앞장서기, 그리고 일 tier 속도 스킬인 슬립스트림, 이 tier 페이스업, 마일 일 tier 마일 코너를 소지하고 있는 파워 서포트 카드입니다. 다음으로 기본적인 성능을 보자면은 특기율 삼십오로 준수한 특기율을 가지고 있으며 우정 보너스 삼십, 트레이닝 효과 오로 평범한 그 자체로 파워 보너스 일을 가지고 있으며 스킬 포인트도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준수한 훈련 성능으로 에스알 히시 마준보다는 스테이가 낮고 파워 일이 높긴 합니다. 힌트 레벨업 삼과 힌트 발생률이 사십이나 되어서 생각보다 필요한 힌트가 있다면 무난하게 받아오는 편이며 초기 인연 게이지 십오로 조금 매우 심각하긴 합니다. 레이스 보너스 십은 괜찮은 스펙으로 레이스 뛰면 간의 기별이 가는 성능이며 펜스 보너스 이십은 서클장이 또 좋아할 듯 하네요. 전체적인 성능으로는 파워 훈련 보고 가져간 서폿으로 스태미나가 상대적으로 필요없는 단마 중거리에서 도주에게 탈출술을 배우게 하기 위해 쓰는 것도 방법이며 가지고 있는 소지 스킬들이 좋은 게 많고 스킬 포인트도 일이 달려있기에 핵과금이라면 나중에 그랜드 라이브라든지 그랜드 마스터에서 써볼만한 파워 서포트 카드입니다. 물론 지금도 써볼만 하긴 한데 지능 올리기 힘듦으로 덱풀이 여유로워지는 일 점 오 주년부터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단거리 경기 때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육성 이벤트에서 위 선택지를 누르게 되면 도주 초반에 발동하는 앞장서기를 주는데요. 일 주년 전까지 쓸모가 없으므로 버리시면 되고요. 첫 번째에서 아래 선택지를 누르게 된다면 선행 코너를 줍니다. 그리고 연속 이벤트가 중단되므로 만약 마일 선행이라면 인자작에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육성 이벤트 세 번째에서는 악의 화생이 있는데요. 랜덤으로 빠른 걸음 또는 탈출수를 줍니다. 공통 이벤트의 스킬로는 인기순위 사 번 이하일 경우 스피드가 오르는 복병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복병은 뭐 특별한 챔미 아니면 크게 사용을 안 한다고 보고, 소지 스킬로는 앞에 우마무스메와 삼 초 이상 인접했을 때 속도 영 점 일오로 삼 초간 증가하는 일 tier 슬립스트림과 중반에 경합하거나 추월하면 발동하는 이 tier pace up, 벨페전까지는 효율이 안 좋은 삼 tier 기어 시프트, 마일 키우실 때는 무조건 배우면 되는 마일 코너, 선행 레이스 초반에 발동하는 필요없는 지구력 회복기, 마일 중반에 벨페전에는 선두일 경우 상대방의 속도를 깎고 자신의 속도를 올리는 영 tier debuff 스피드 이터와 심퍼시 스킬을 배운 말딸이 다섯 명 이상일 경우 속도가 오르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속 이벤트를 마저 말씀드려보자면은 두 번째에서는 체력을 깎고 파워랑 스포가 증가하며 공통 이벤트에서 미스 포에버의 복병 말고 다른 이벤트도 있는데요. 태양의 인카운터에서 주목받는 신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싫다면 파워를 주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약하자면 다이타쿠 헬리오스는 파워 카드로서 무수과금은 뽑을 엄두가 나지 않으며 핵과금 분들 중에서 단거리와 마일에 도주에게 탈출수를 배워주고 싶다면 뽑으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